자, 요 방정식이 원이 돼야 된대. 예. 어떤 원의 방정식이 이게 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장 중요한 건 x제곱하고 y제곱의 계수가 일단 똑같아야 돼. 원이 되려면 첫 번째, 그게 첫 번째야. 어, x제곱의 계수와 y 계수의 제곱이 똑같아야 돼. 이 똑같다는 말은 부호까지 똑같다는 거야. 숫자도 똑같고 부호도 똑같아야 돼, 다. 음, 그 다음에 엑스와이라는 항이 있으면 안 돼. x항, y항만 있어야지 엑스와이항이 있으면 안 돼. 물론 x가 없어도 되고 y가 없어도 되는 거야. 하지만 엑스와이항은 절대 있으면 안 돼. x항 따로, y항 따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. 됐죠? 음. 근데 여기 보니까 그 조건대로 다 만족했어. 그러고 나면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영보다 커야 돼. 됐죠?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자. 음. 아니, 반지름이 기, 영, 영보다 커야 원이 생기는 거 아니야? 반지름이 영이면 그냥 점인 거야. 됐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를 반지름을 요 r을 구해줘야 되니까 아, 얘를 표준형으로 바꿉시다. 자, x제곱이랑 사 엑스. 그러면 자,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 빼기 사. 왜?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니까. 자, 두 번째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절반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구 마이너스 구 더하기 k 더하기 십이 영 이렇게 되죠? 자, 여기까지가 x 더하기 의 제곱, 그 다음에 y 빼기 삼의 제곱. 그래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건 없어졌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가 육. 그래서 k 더하기 육이 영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네. 정리하면. 그래서 구를 여기서 주었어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여기까지랑 여기까지가 된 거지? 음, 그럼 여기가 아니네. 여기가 잘못됐네. 여기가 잘못됐네. 뒤에가. 음, 여기 아니고. 오케이. 음, 그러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구. 그래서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넘어오면 삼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네. 근데 요게 알제곱이거든. 삼 마이너스 k가 지금 알제곱이거든. 그러니까 반지름은 사실은 어, 풀마 루트 삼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근데 얘가 존재하려면 요, 요 반지름의 길이가 존재해야 될 거 아니야? 근데 루트 안에 있는 애니까 얘가 항상 양수여야 돼. 됐지? 음, 항상 양수여야 돼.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안 돼, 일단. 반지름의 길이니까. 그래서 아, 삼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다. 그래서 k가 삼보다 작다. 이런 범위가 생기겠다. 그래서 정수 k의 최대값은 이고, 아까 이거 한 거 조심해야 돼. 여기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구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제곱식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제곱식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. 됐죠? 음.